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싸움 이야기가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너무 당연하죠. 방금 말씀을 읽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일 겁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다 아는 이야기, 바로 다윗과 골리앗입니다. 그런데 그와 덧붙여서 세상에서 가장 싱거운 싸움이 바로 다윗과 골리앗이 아닐까 싶습니다. 흔히 불가능한 기적을 빗대어 이야기할 때 우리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다, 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는데요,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갔을 때 이 싸움 이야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다윗이 조금 어 약간 황당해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굉장히 민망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그 모습을 꼭 확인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다윗의 입장에서 그 싸움은 굉장히 쉬운 싸움이었어요. 너무 싱거운 싸움이었습니다. 자기가 평생 만나온 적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 가장 골리앗이 표적이 컸어요. 그리고 가장 느려 터졌어요. 다윗은 양치기 전문가였어요. 평소에 이 말씀에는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서 그 새끼를 움켜 가지고 가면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서 말씀에는 쳐 죽였다고 했습니다. 다윗은요, 골리앗을 짐승만도 못한 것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사자나 곰도 쳤은즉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은 골리앗도 내가 쳐 죽이겠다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요, 다윗의 평소 훈련이 어땠냐면 가장 익숙한 물맷돌을 가지고 어, 골리앗에 갔는데요, 평소에 다윗이 했던 것은 사자와 곰이 아니었고 이리나 늑대였어요. 훨씬 더 빨랐습니다. 사자나 곰도 꽤 빠르지만 훨씬 빠른 것과 대결을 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다윗에게 친히 자기의 군복을 입힙니다. 노투구를 머리에 씌우고 갑옷을 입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시험적으로 어, 그것을 입고 걸어가 나와요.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거부 의사를 확실하게 밝혔어요. 왜냐하면 익숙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 투구가, 그 옷이 하나도 익숙하지 않았어요.
나는 이것을 입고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사울 왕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요, 그 갑옷을 입고 돌맷돌을 휘둘러 던진다면 골리앗을 절대 넘어뜨리지 못했을 겁니다. 사울이 친히 준 그 군복을 그냥 벗어버렸어요. 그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냥 군복이면 괜찮은데요, 사울이 자기 옷을 줬다는 건요, 엄청난 명예가 달려있는 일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거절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해요. 저도 거절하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왕이 내린 옷인데 얼마나 멋있어요. 얼마나 멋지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가장 익숙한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하고 계신 일들 가운데 가장 반복적으로 해왔던 일들, 저는 그것이 기도였으면 좋겠고 말씀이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달란트가 있고 하시는 일들이 있는데 가장 익숙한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절대 유행을 바라지 않아요. 평소의 습관처럼 될 정도로 아주 익숙한 여러분의 그 무기가 무엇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게 있어서 아주 익숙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어, 음악과 사회입니다. 사회. 제가 상명 국민학교를 나왔어요. 제 성적표를 쫙 보니까 일 학년부터 육 학년 올수를 받은 두 과목이 바로 어, 음악과 사회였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음악회 기획을 하고 있고 음악회를 만들어가고 있고 또 사회 엠씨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사회가 그 사회가 아닌데 제가 아주 익숙한 게 뭐냐면 아재 개그예요. 제가 페이스북에 올린 아재 개그 두 편이나 신문에 실렸어요. 기자한테 연락이 와서 이거 꼭 실어도 안 되냐고 저 허락을 했어요. 어제 아재 개그가 저의 특기예요. 여러분, 그 사회가 그 사회가 아니지만 사회를 잘 보려면 진짜 사회를 잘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가가 써준 대본 읽으면요, 그 사회는 죽을 씁니다. 아, 좋은 사회는 그 대본 밖에 있는 또 다른 것을 제시해야 되고요, 그 순간에 그 공기를 바꾸는 일을 해야 돼요. 음악회를 하면서도 해설을 읽어주는 사회는 꽝이에요. 관객들은 그거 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초록색 창에 곡 해설은 다 나와 있어요. 그때 분위기를 잡아주고 음악가의 뒷이야기를 해주면 훨씬 분위기가 좋습니다. 공기를 바꾸는 일.
자, 다윗과 골리앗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다윗은 곰과 사자를 말했지만 그가 평소에 만났던 적들은 한마디로 훨씬 빠르고 훨씬 작았어요. 주로 대했던 적들은 이리나 늑대였을 것입니다. 그들을 상대로 수많은 훈련을 해왔어요. 많이 놓치기도 했을 거예요. 너무 빠르잖아요. 엄청 빨라요. 저희 진돗개를 키우고 있는데 송이라는 엄청 빨라요. 심지어 파리도 한번 잡은 적이 있어요. 엄청 날렸거든요.
와.
그러니까 곰과 사자도 어쩌면 다윗의 입장에서는 쉬운 상대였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골리앗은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따져보면 이 미터 구십삼 센티미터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거의 삼 미터. 그러니까 여섯 규빗 한 뼘의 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갑옷의 무게만 무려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오십칠 킬로그램. 예. 참고로 제가 백십오 킬로그램인데 요즘 좀 빠지긴 했습니다만 오십칠 킬로그램 굉장히 무거운 무게입니다. 놋 단창의 창날만 칠 킬로그램이에요. 칠 킬로그램. 다윗은요, 그에 반해서 이스라엘 평균 남자 청년 키인 백육십오 센티미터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속도전에서 일단 밀려요. 누가? 골리앗이. 근데 사실 다윗은요, 그 돌멩이 하나만으로도 충분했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정말 겸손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실패를 위해서 그가 시냇가에 가서 돌멩이 다섯 개를 준비했어요. 저는 여기서도 되게 감동을 받았어요. 저는 그런 면에 되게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다윗은 최악의 상황까지도 미리미리 대비하고 예비했던 거예요. 그게 다 과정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골리앗은요, 다윗의 입장에서 거의 거북이 수준의 아주 느린, 그리고 정말 큰 삼 미터짜리 표적이었어요. 너무나 고맙고도 불쌍한 나의 적 골리앗이었습니다. 이미 승리를 알고 있었어요, 다윗은. 왜냐? 성경에 보면요, 골리앗의 이마 정중앙을 때렸다고 그래요. 얼마나 쉬워, 쉬웠으면 정확하게 날렸을까요? 다른데 맞아서 죽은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 관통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어나지 않았고요, 평소에 수많은 적들과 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의 최대 무기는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 뭐라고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들에게 대한 분노가 있었어요. 다윗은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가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앞에 많은 골리앗들이 있고 수많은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단호하게 외치십시오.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 올려드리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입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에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이름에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늘 묵상하시기 바라고 주야로 그 말씀을 입으로 소리내서, 이왕이면 소리내서 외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묵상이 조용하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콰이어트 타임이 아니에요. 묵상의 어원을 보니까 소리내서 읊조렸다는 거예요. 내 귀에 들어가서 그 꽂히는 소리가 나에게 믿음을 더욱더 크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에요. 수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름을 높이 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최근에 아주 큰 제안을 받았었어요. 너무나 큰 유혹이었습니다, 사실. 여러 가지. 근데 내려놓게 됐어요. 이틀 전에. 딴 이유가 아니고 저에 맞는 옷이 아니었어요. 저에게 하나도 익숙한 옷이 아니었어요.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코로나가 삼 년간 있었기 때문에 그 제안을 정말 받아들이면 아, 모든 걱정이 다 끝날 것만 같았고요. 아, 정말 정, 제가 정, 평소에 정말 타고 싶었던 차를 제안을 했어요. 그 차를 사주겠다는 거예요. 얘기 한 번도 안 했는데 정말 제가 타고 싶었던 차. 그리고 꽤 높은 연봉을 준다고 했고, 제 모든 빚을 한 번에 갚을 수 있는 그런 거였어요. 하지만 기도하는 많은 분들이 네 옷이 아니야. 그 옷 입지 마. 기도하는 분들이 그렇게 바로 알려주셨어요. 잠시 흔들렸지만 이 다윗의 이야기를 떠올렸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예배를 바빠지면 못할 수 있다는 게 바꿀 수 없겠더라고요. 이 예배가 너무 좋아서 그 유혹에서 단호하게 알겠습니다. 저는 그걸 내려놓겠습니다. 너무 기뻐요, 솔직히. 지금 이 자리가 너무 기쁜 자리고요. 이곳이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고 이곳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요. 여기부터 시작해서 교회가 변화될 거고 우리가 미, 우리의 믿음은 더욱 성장할 것이고 여러분들의 평소에 했던 익숙했던 그 무기를 가지고 이 세상을 변화시킬 주인공들이 다 여기 앉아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인생의 가장 최고의 비장의 무기가 음악회 기획하고 사회 보는 일이 이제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제 최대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떠올릴 때마다 성악가 유정현, 엠씨 유정현, 공연 사회 잘 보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말씀을 정말 잘 설-, 선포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저를 바라봐 주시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너무 소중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셨어요. 이미 다 심어 넣어 주셨어요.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꺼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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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이곳에서 충성되게 하나님의 일을 잘 하시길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최고의 비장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으면 좋겠고요. 기왕이면 말씀을 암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용사로서 이 마지막 때에, 이 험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멋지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만세 이전부터 택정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곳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것을 이미 다 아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구원하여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계속 긍휼을 구하겠나이다.
주님, 주님, 주님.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에게 가장 걸맞는 옷을 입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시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날마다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입술에 감사의 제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주님, 계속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